황석어, 오늘 아침에 새벽에 잡은 황석어입니다. 아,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요. 그러면은 이렇게 제껴보면은 이렇게 나오죠. 싱싱합니다. 오늘 새벽에 잡은 거라 물대상으로 이렇게 씨알 이 정도 돼요. 그리고 큰 것은 아직 기대하시면 안 돼요. 왜 그러냐면은 큰 것은 아직 얘들이 덜 컸어. 그래서 오월 중순 돼야 됩니다. 그래야지 큰 것이 돼, 커요. 이게 점점 커진다고요. 점점. 참고하세요. 뭐 대구박 띄워불고 비닐이가 안 벗깁니다. 대구박 띄워불고 바로 그 조림 탕 해놓으면 맛있고, 또 요즘에는 이, 삼 일 또 밖에 말려도 돼요. 이게 약간 지금 노랗죠. 알이 밴 겁니다. 살짝씩 지금 배고 있어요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